저희 팀원들에 비해서 제가 힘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중간 지점부터 점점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게 구령까지 하면서 하는 게 더 힘들 거 아니에요?
훨씬 힘들죠.
구령 바꿔.
아야, 가! 가자, 가!
한 번 더.
가자. 하나, 하나, 둘, 셋! 가자!
내가 뛰어야 돼. 내가 가야 돼.
가야 돼!
아.
600m를 돌아갔대요. 그렇게 하게?
빨리 가!
우와, 참 이렇게 되면은 빨리 갈 수 있어요.
둘, 셋! 대한민국 해병대 대위 조아라. 근무 당시 때 제 보직은 해병대 이사단 공병대대에서 제가 소대장, 중대장으로서
아, 소대장 역할.
교육훈련단 장교육대대에서 훈련교관 생활을 했습니다. 각 손에 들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제2 번호 붙여 가!
이런 식으로.
딱 들어올 때 좀 몸무게도 좀 적게 나가시고 인상도 좀 순해 보이시고 조금 다른 부대에서 약하게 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안녕하십니까. 근데 장교분이셔서 조금 놀랐어요.
대위시네.
몇 년도 전역하셨습니까?
저 얼마 안 됐어요.
올해?
예.
역시 너무 좋습니다. 수영 좋아하십니까?
수영 저는 달리기 좋아해요.
오. 제가 달리기 잘하는 사람 왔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지구력이 좋아 보여요, 뭔가.
저는 근데 사실 제가 팀장이 될 줄 알고 왔는데 네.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 본인이 팀장 할 줄 알고 계셨습니까?
네, 어느 정도는?
네.
네.
미묘해요, 지금.
그러면 일단 뭐 저는 <clears throat> 그 헌병 근무하면서 7년 근무했고 해병대에서 저는 13년도에 입대했습니다. 그리고 뭐 전방에 군경 합동근무소
물음표 뭐야?
여군 최초로 했고 그다음에 경호관도 갔습니다. 해군 합동 그 해군 관함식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네.
저는 그 이사단 이제 전방에
서로 안 지네요. 팽팽하네요.
예.
저희는 그 대대 훈련, 그리고 사단에서 하는 훈련, 뭐 중대 훈련, 소대 훈련 위주로 많이 했었고.
조아라냐 박민희냐. 아, 여기 약간 미묘한데 분위기가.
계급은 조아라 대원님이 높으신데 군생활은 박민희 대원이 더 하셔가지고 묘한 좀 <laughs> 약간 기류가 있습니다. 묘한 기류가. 예.
저희 둘이 정해야 되는 겁니까? <laughs>
소장님이 정하십시오.
왜 제가 정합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저는 좀 진심입니다, 여기. 네.
아, 양보가 없어.
네. 계속 이제 말씀해 주시고 박민희 중사님께서 팀장 해주시면
아, 양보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해병대 두 분이 쳐졌는데.
아, 해병대도 같이 가야 되는데.
이수연 중이랑 조아라 대위가 빨리 치고 나와서 한참 앞에 있는 겁니다. 네 명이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따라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치, 그치. 와, 김지은님.
아, 특전사 김지은이 1위로 올라갑니다.
하면서 이수연 중위가 굉장히 힘들어 보였고 우선 내가 빨리 치고 나가서 제 페이스에 맞게끔 좀 따라올 수 있게끔 좀 도움을 줘야겠다.
대박이다.
써가는 조아라 대위님 뒷모습을 보는 순간 뒷공무연 쫓아가자. 쫓아가면 우리가 1등 할 것이다.
조아라 대원이 선두에서 이끌어줍니다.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오, 누구야?
조아라 대원.
자, 조아라 대원이 먼저 도착은 했습니다. 해병대 한 명 들어왔고.
부대원 전원 4명이 도착하면 깃발을 뽑을 수 있습니다.
자, 4명이 다 들어와야 깃발을 뽑을 수 있어요.
해병대!
와, 1등이랑 너무 차이 나는데, 조아라 대원이랑.
저기야, 깃발 저기야. 깃발.
야, 해병대. 해병대 팀워크 조금 아쉬웠어요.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팀원들을 데리고 페이스 조절을 하면서 같이 끌고 올라갔으면 더 승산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너무 아쉬웠습니다.
천천히 호흡해. 놓치지 말자.
굉장히 호흡이 안정화되기 힘들 겁니다.
가자!
자, 훈련 교관 출신이죠, 조아라. 자, 첫 발.
상탈.
두 번째. 아, 이번에 약간 우탄.
상탈. 내려, 아래로.
특임대가 다 있어서 그때부터 진짜 굉장히 당황했었습니다.
이게 마음이 급하니까 더 못하나 봐요.
시야에 들어오거든요, 특임대가. 세 번째.
나만 잘하면 된다. 집중하자.
제발.
할 수 있어.
집중해.
이대로 계속 벌어지면 안 되는데 지고 싶지 않다. 차분하게 끝까지 하자. 반드시 이기자.
자, 김아란 첫 발 중요합니다. 자, 첫 발.
다시 다시.
자, 하나 남았어요. 해병대 하나 남았어요.
아, 제발.
천천히 호흡해. 놓치지 말자.
집중해.
명중인가요?
과연?
해냈다. 아, 우리 팀원들 진짜 다들 대단하다. 너무 잘해줬다.
첫 단추를 좀 잘 껴서 다행이었고 저희 4명에서 하면 뭐든지 다 잘 하겠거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준비!
야, 근데 둘 다 스피드도 좋고 근력도 좋아서.
네. 야, 이거 어떻게 달리지?
자, 힘내야 됩니다.
넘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예.
초반에 잡아먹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기세를.
오, 강은미. 아, 잔걸음이 엄청 빠르네.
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예. 자, 이제 다음 구간입니다. 3.5m 외줄 장벽입니다.
다 따라잡았어요.
야.
강 팀장님, 강 팀장님.
오호.
오, 야, 너무 빠른데 조아라 돼요?
아, 누구 머리가 먼저 올까?
누구 얼굴이 먼저 올라올지.
그렇지.
같이 왔어요, 거의.
와, 격차가 또 벌어지네요.
절대로 격차를 많이 벌려서는 안 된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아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힘내.
힘이 다 빠졌어요. 예.
여유 있다 이 생각을 했었고 그때부터 이제 페이스 조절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가장 먼저 강은미 통과.
호흡하고!
와.
야.
한 번에?
네 개, 네 개, 네 개. 그렇죠, 네 개씩.
다리가 좀 풀린 것 같은데.
더 이상은 뒤처지면 안 된다.
어떡해.
왜? 강 팀장님.
야.
체력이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격차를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리고 싶었습니다.
어? 야, 강은미 대원 체력 진짜 좋다.
아, 강은미 멋있다.
아, 이제 빨리 따라잡아야겠다.
어.
아이씨, 못 봤어, 못 봤어.
괜찮아, 괜찮아.
강은미 진지구축 끝난 거죠, 지금?
그렇죠.
끝났어요.
사격만 남아 있습니다.
와, 왜 이렇게 멋있지?
아, 멋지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6개가.
그럼 7개를 맞춰야 되네. 오.
자, 첫 발입니다.
와.
천천히, 천천히! 가요, 천천히!
난사해가지고 빨리 맞추자 생각을 했었는데 비껴나가는 거 보고 좀 더 신중하게 갔던 것 같습니다.
아, 아직 다 진지가 구축이 안 됐어요. 조아라 대원, 해병대 불리합니다.
야, 이러면은.
강은미!
네. 와.
좋아!
몇 개 남았어?
두 개. 두 개 남았네.
자, 이제 남은 타겟은 2개. 자,
오, 좋아! 하나 더! 마지막!
아, 탄창 교체. 아, 총알을 다 소진했어요.
오, 바로 하네요.
아, 조아라 들어왔습니다.
끝까지 모르는 거니까.
몰라요.
707에서 사격을 실수할 수도 있고 할 수 있다.
과연?
그렇죠. 가야 돼. 가, 가, 가! 가야 돼요.
야.
와, 순식간에 3개.
와, 잘한다.
강은미! 강은미!
아, 뒤지겠다, 진짜.
승부는 결정됐지만 조아라 대원 계속 사격하고 있고요.
회전 타깃이 다 명중이 됐습니다.
잘 쏜다. 잘 쏜다. 진짜 잘 쏜다.
한 방에. 한 방에. 조아라 대원도 사격 실력은 뭐 뛰어납니다.
잘 쏘시네.
잘했다.
해병대 사격 끝.
너무 멋있다.
탄창 제거, 안전검사.
팀원들이 나를 믿어줬는데 정말 미안한 마음밖에 없었습니다.
진짜 잘하셨어.
잘했다, 사격.
잘 쏴!
아, 저래도 응원해준다.
미안, 미안.
미안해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보기 좋아요.
멋있어.
물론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조아라 대리님이 사격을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해병대 사격 좀 하네? 다 어떠한 미션이 와도 우린 잘할 수 있겠구나.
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멋있다.
여기서 고비야. 여기서 가야 돼.
오케이.
여기서 가자.
꼭 잡아. 가자. 잡아. 화이팅! 가자!
너무 많이 쉬어.
네. 둘, 셋, 헤이! 네!
저희 팀원들에 비해서 제가 힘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중간 지점부터 점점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괜찮아. 해야 돼. 어?
저기 퍼졌다. 점점 가까워지는데? 아, 퍼졌어.
둘, 셋!
자, 해병대가 주춤하는 사이에 특전사가 맹추격합니다.
우리 지금 방에 딱 맞아. 좋아.
아야, 오잖아, 오잖아. 아야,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가자! 하나, 둘, 셋! 야, 하나! 하나, 둘, 셋! 야, 하나!
아나야, 제발.
아.
제발.
하나!
이게 구령까지 하면서 하는 게 더 힘들 거 아니에요?
훨씬 힘들죠.
그러니까.
구령 바꿔. 아야, 가! 가자. 가!
한 번 더.
가자. 하나, 하나, 둘, 셋! 가자!
나머지 3명 대원들은 저 대신 힘을 더 많이 쓰는 인원들이라서 하지만 누군가는 구령을 넣어야 되고 어떻게든 더 도움이 되고 싶어서 제가 구령을 넣었습니다.
아, 좋아! 좋아! 다 왔는데 안 갈 거야? 아, 가자! 둘, 셋! 가자! 좋아, 좋아. 가자!
이야.
가자!
조아라 대리님 힘 약하지만 표정을 딱 봤을 때 자신의 한계를 넘고 있네. 이게 딱 보였습니다.
네!
아, 좋아.
야.
바로 가자.
아, 얼마 안 남았어.
다 왔어. 조선이야, 조선이야. 어이씨, 깜짝 놀랐네. 다 왔네.
다 왔다.
어느 순간 정신 딱 차려보니 앞에 깃발이 있었고 저 깃발을 내가 먼저 뽑아버리겠다. 압도적인 승리를 하자.
와, 엄청 멀어졌어요, 격차가.
다른 팀이 못 따라오는 걸 알면 이제 힘이 붙어요.
가자. 다 왔는데 쉴 거야?
하나, 둘, 셋, 셋!
너무 세다.
네.
그렇지. 다 왔어. 다 왔는데 안 갈 거야. 둘, 셋, 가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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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지! 가자!
해병대 짱이네.
야, 가자! 쉬지 마. 가자! 하나, 둘, 마지막! 둘, 셋!
해병대 통과.
아, 됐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자, 잡아. 잡아. 하나, 둘, 셋.
아, 해병대가 생존합니다.
일로 와. 들어갈까? 하나씩 하나, 일로 와.
바로 들어갈까? 발광모?
아, 뭔가?
발광모 사나이 해야지.
발광모 사나이?
시작. 반동군이 군간다.
오, 목소리.
발광모 사나이.
발광모 사나이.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발광모 발광모네. 바다의 사나이.
아니, 해병대 여군분들이 부르는 팔각모 사나이.
이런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 처음 보는데?
군가 부를 때는 사실 이전에 군 생활했던 추억들이 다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뭔가 감정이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예.
아유, 너무 침묵이다.
행군은 장소가 또 어디냐가 중요합니다.
어디로 갈 거지?
산이 있는 지형으로 가지 않을까?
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는 오히려 계속 어필만 했으면 좋겠어. 계속 경사.
계속 경사였으면 좋겠다. 와, 이 자신감.
둘 다 상관없어. 그리고 오히려 무거웠으면 좋겠어. 뭔지 알지?
미친 사람. 괴물이야?
미친 사람.
행군은 단거리가 아니라 장거리 미션이기 때문에 체력과 정신력 두 가지를 겸비해야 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해병대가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승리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목소리가 자신감이.
네, 기세가 남다르네요.
네.
아이고.
아, 해병대는 거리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이고.
야,
아, 출발을 못하네.
아, 너무 퍼졌어. 미안해, 진짜.
너무 퍼져서 미안하대요.
우리 대원들도 금방 들어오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해병대는 아직 보이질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대원들이 도착을 안 해서 아, 이거는 내가 빨리 가서 도와줘야겠다.
아, 내가 뛰어야 돼. 내가 가야 돼.
박민희 대원이랑 같이 가면은 훨씬 더 수월하겠지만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체력을 비축을 해야지만 그 다음 미션을 저희가 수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혼자 도와줄 것 같습니다.
아, 쉽지 않아요. 이 정도
만나러 가는 길도.
오케이, 괜찮아. 아파. 괜찮아.
안 괜찮아요. 지금 안 괜찮은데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아, 많이 기다리겠다.
가야 돼!
아.
가야 돼!
아.
600m를 돌아갔대요.
가야 돼!
가야 돼. 미안해. 발 응.
올렸어?
어. 됐어. 발 넣었어? 그렇게 하게?
빨리 가!
우와, 참 이렇게 되면은 빨리 갈 수 있어요.
앞에 저렇게 두 개 무장 들고 가는데. 이 악물고 가자. 오케이. 가능해.
지금?
보고만 하고.
마스터, 마스터, 여기는 해병대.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네.
추가 미션을 하달한다. 작전도에 표시된 C 지점에 추가 매장된 포탄이 있다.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이거 어떻게 들으라고? 누가 들으라고? 머릿속 까맸습니다.
아니, 수연아. 그 모자 너 거 내가 맬게.
응.
알겠지?
어.
총을 미니 중사가 좀 해주고 우리 왜냐면 포탄 하나 더 해야 되니까.
아, 조아라 대원 대단하네요, 진짜.
네 개 가능?
4개.
소총이 4개면 거의 한 15km.
와.
포탄을 재인 중사가 할 거야, 미니 중사가 맬 거야? 포탄.
내가 해야지.
아.
어떻게 될지 몰라. 가야 돼.
내려놓지 마, 수연아. 내려놓지 마. 오케이, 내리마.
진짜 힘드시겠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보면은 우리 조아라 대원이 지금 군장 두 개 한 50kg 혼자 맸죠. 우리 윤재인 대원이 나머지 포탄을.
와.
그리고 총기 내정을 이제 박민희 대원이 이제 다 들고 가고. 그리고 포탄 담당이 이제 이수연 대원이 포탄을 혼자.
차이가 좀 나죠?
네.
와, 50kg.
아, 이거 어떡하냐.
진짜 어떡하지? 빨리 가야 되는데 마음은 조급한데 몸은 퍼져 있는 상태? 아, 스스로 되게 답답했습니다. 제 스스로.
무장 괜찮아? 아니면 바꿔.
윤재인이 군장 두 개를 앞뒤로 맸고요.
아, 얼마나 무거울까.
이수연 화이팅!
가자!
나도 화이팅!
자, 페이스만 잡고 가자, 우리.
지금 이현선 대원의 쥐가 변수고요. 야, 해병대 완전 쫓아왔는데. 오!